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또 다음 주까지 또 이더리움에 대한 흐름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먼저 오늘도 힘내시고요. 영원한 하락도 영원한 상승도 없는 법입니다. 또 시장은 또 절대로 개인의 힘으로 조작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상황을 또 잘 받아들이고 잘 넘어가고 하다 보면 또 좋은 기회가 분명히 찾아올 겁니다. 앞으로 좋은 일만 또 생기실 거니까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은 단타 종목을 잠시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 자체가 계속해서 쭉쭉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시총이 올라가고 있다는 것은 시장 내에 자금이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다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crypto 시장에는 아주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법입니다. 하지만 이 알트코인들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거래소 내로 유입이 되는 스테이블 코인이 증가 추세로 이어져야 됩니다. 하지만 현재는 살짝 꺾인 상황이죠. 아직까지는 거래소로 유입되는 부분들은 없다 보니까 당분간은 alt를 잠시 쉬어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단타 종목을 최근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을 때도 뭐 십이 코인이라든지 뭐 스레솔드, 뭐 엊그저께 뭐 스톰엑스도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었죠. 이때 보게 되면 대부분 스테이블 코인이 계속해서 거래소로 유입이 됐던 시기입니다. 그런 시기에 맞춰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 거니까 그때 또 우리가 한번 열심히 또 벌어보는 그 시간을 가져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결론만 오늘 말씀을 먼저 드리면, 자, 현재 이더리움의 오더북이 또 변화되고 있습니다. 노란색 선을 보이실 겁니다. 이 노란색 선이 이제 매수벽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현재 이 매수벽 구간은 이천 달러 구간과 자, 천팔백 달러 구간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과거 흐름을 보면서 같이 볼 건데, 지난 구월, 시월, 그리고 지난 이십삼 년 구월, 시월경 흐름들과 그리고 이십이 년 말 흐름들을 보게 되면요, 마찬가지로 조정이 나올 때 강하게 매수벽이 틈틈이 쳐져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조정이 나오는 이 순간에도 구, 시월 당시에 천오백 달러 구간에 보시다시피 강한 매수벽이 형성되어 있죠. 이 구간에 딱 맞게끔 하락을 하진 않지만 적어도 이 근사치 구간들까지는 조정이 나오고 또 바닥을 형성을 하면서 다시 상승하는 흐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역시나 마찬가지로 현재 이천 달러 구간의 매수벽이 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그 다음에 천팔백 또 천팔백오십 달러 구간에 이렇게 매수벽이 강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한번 흘러내리고 다시 바닥을 다진 상황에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 이유는 첫 번째, 어제 제조업 피엠아이 지수가 나왔습니다. 자, 예상치 하회하게 되면서 하락을 부추겼고요. 경기 침체에 대한 불안감이 다시 조성되면서 현재 위험자산 시장의 자금이 계속해서 빠지고 있습니다. 아, 현재 나스닥 선물지수 역시나 개장 전인데 지금 소폭 하락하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오늘 고용보고서가 발표가 되죠. 그리고 목요일에는 서비스업 피엠아이 지수, 금요일에는 실업률이 있습니다. 금요일 실업률이 정말 중요한데요. 자, 문제는 이 실업률 예상치가 저번 달에 비해서 영 점 이 퍼센트가 오른 사 점 오 퍼센트로 예상치가 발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업률 때문에 특히 경기 침체가 부각이 되면서 큰 하락을 부추겼고요. 추가적으로 일본의 금리 인상과 그로 인한 엔캐리 트레이딩에 대한 대규모 청산이 발생되면서 시장이 정말 크게 급락을 했었습니다. 뭐 청산이 다시 나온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적어도 이 실업률에 대한 부분들이 더 높게 발표가 된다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다시 한 번 더 반영이 될 경우에는 하락을 면치 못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부분들입니다. 자, 그래서 어느 정도는 우리가 현재 시점에서 현금을 지키고 지금이라도 가진 자산들을 조금 지키자는 의미에서 여러분들께 미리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이고요. 자, 이런 지표들이 계속해서 지속적인 하락을 부추기거나 뭐 안 좋게 나온다고 해서 계속 하락을 시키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매크로 지표이기 때문에 단발성인 만큼 어느 정도 하락의 무게를 두되 다시 호전되기 시작을 하게 된다면 시장은 다시 또 갑자기 또 크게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부분들. 자, 그리고 두 번째 보시면 오늘 나온 기사인데요. 자, 이더리움 on-chain 대출 시장 팔월 청산 규모 사억 삼천육백만 달러 사상 두 번째라고 합니다. 어, 사실 대출 시장의 칠십 퍼센트 이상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에이브, 아베입니다. 현재 에이브의 티브이엘 역시나 쭉쭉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는 흐름들이고요. 청산이 많이 됐다고는 하지만 사실 큰 규모의 청산이 발생된 건 아니고 이 많은 매물들이 확실히 청산이 되게 된다면, 이렇게 매물들이 많이 쌓여가고 있는데 매물들이 대규모 청산이 발생된다면 이더리움은 정말 최악의 악재로 반영될 수 있습니다. 당장에 일어날 가능성은 현저하게 저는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잠재적인 리스크인 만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자, 이 청산 문제는 절대로 크게 지금 현재 상황에서 반영되지는 않을 겁니다. 자, 왜냐? 현재 첫 번째 차트는요, 이 명목 화폐 스테이블 코인 공급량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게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 공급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이 자체가 어디 뭐 대출을 해서 받은 거라든지 이자를 통해서 받는다든지 그런 걸 플랫폼을 통해서 만들어진 스테이블 코인 공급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대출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 안에 포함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십일 년 당시 불장 때와 현재 규모를 생각해보면 상대적으로 적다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규모 자체가 청산이 될 만큼 큰 규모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까지 비트코인, 이더리움 뿐만 아니라 crypto 시장 규모 자체가 커지니까 어, 청산이 나올 때도 청산 금액이 자연스럽게 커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청산 문제에 대해서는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이게 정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자, 우리가 가계부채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것과 비슷한 겁니다. 뭐 연관을 지어서 말씀드리기엔 또 복잡할 것 같아서 그냥 있는 그대로 보이는 대로 말씀을 드리자면, 자, 보시면 에이이티에이치, 유에스디티 보이시죠? 여기서 에이이티에이치는요, 에이브 이더리움이라고 해서 에이브 플랫폼에 이더리움을 예치했을 때 받는 채권과 같은 겁니다. 자, 이걸 가지고 뭐 유에스디티, 테더와 스왑을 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은행에다가 천만 원을 맡겼습니다. 그러면 천만 원을 맡기고 이자를 받으면 끝이죠. 근데 그뿐만 아니라 이 crypto 시장 안에서는요, 천만 원을 맡겼다는 그 보증서를 받는 겁니다. 그 천만 원의 가치와 동일한 가치의 채권을 받는 거예요. 그 채권을 받으면, 자, 그 채권을 가지고 테더로 swap을 하는 겁니다. 왜? 그 채권을 두면 아무 쓸모가 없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테더로 swap을 하게 되면 테더를 가지고 또 쓸 수가 있는 거죠. 이자는 이자대로 받고 이걸 가지고 또 다른 걸 매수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의 구조만 터지면 전체적으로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게 바로 디파이 시장입니다. 그래서 위험하다는 건데, 근데 이 규모 자체가 정말 큰 규모는 아니라서 크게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고요. 자, 이런 가짜돈, 이런 거품들이 아직까지는 시장에 많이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어, 이런 자세한 부분들을 알아야 실제로 우리가 돈을 벌고 또 수월하게 또 전략을 짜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일단은 최근 이제 두 달 전만 해도요, 지금 보면 환율이 많이 내려갔죠. 어, 엄청나게 많이는 아니더라도 상대적으로 많이 내려간 편입니다. 자, 그래서 이 에이브 플랫폼을 통해서 뭐 테더를 가지고 뭐 swap을 하든 뭘 하든 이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으로 많이 전환을 시켰습니다. 그 당시에는요. 왜냐면 환율이 많이 올라간 상태였기 때문에 이자도 되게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많이 전환을 시켰는데, 최근 보게 되면 더블유비티씨, 자, 그쵸? 이티에이치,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으로만 가지고 갑니다. 이자가 현저하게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자, 오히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매수를 한다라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최근 거래소 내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보유량을 체크를 해보게 되면 현저하게 많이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현재 고래들과 세력들은 어제 그제도 계속해서 보여드렸지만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업비트상의 이더리움을 보시게 되시면 이미 팔월달경에 상승 채널을 이탈하고 현재 이 상승 채널 하단에 지지를 잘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런 구간들은 사실 이번 실업률이 안 좋게 나온다면 충분히 이탈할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으로 이 삼백만 원 구간들까지 어느 정도 바닥을 형성을 하고 다시 상승하는 구조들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현재는 조금 관망 위주로 많이 하시고 남은 현금은 계속해서 들고 가시는 편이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오늘 사실 좀 좋은 소식 많이 들려드리고 싶은데 그래도 리스크를 위해서 이런 사실들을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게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는 편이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또 보다가 on-chain 데이터상으로 또 좋은 소식이 있으면 영상을 통해서 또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경기 침체에 대한 불확실성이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시장이 계속해서 침체된 분위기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런 매크로 지표들이 계속해서 발표가 되면서 침체에 대한 부분들이 사라지고 호전되기 시작을 하게 된다면 상승도 빠진 만큼 더 크게 나올 겁니다. 좋은 기회, 결국 우리가 이 시장을 포기하게 된다면 이 기회마저도 잡지 못할 겁니다. 자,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좋은 소식이 있으면 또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